할머니, 할아버지! 딱 주세요!
동진이가 갑니다.
오동진이가 갑니다! 여러분! 고! 할머니 드리러 갈 거예요.
진짜?
다 따라하세요. 주세요.
아이고, 음, 고마워라.
주세요.
감사합니다. 아이고.
아이고, 이뻐서 사진 찍어?
밑에.
어, 안녕하세요 해야 돼.
안녕하세요 해야지. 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동진입니다. 떡 주세요 해야지.
딱 주세요.
안녕하세요 해야지.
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할머니. 떡 주세요 해야지. 소리 내야 돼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네, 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예, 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
여기 여기. 맛있게 드세요. 어, 맛있게 드세요.
또 왜?
맛있게 드세요.
어, 고마워.
할머니, 잠깐만요. 할머니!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고맙습니다.
잠깐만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얘기해야지.
감사합니다.
여기, 저기.
여기 두 분 더 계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여기 똑똑똑.
떡이에요. 떡이에요.
동진아, 두 분이 더 계시다는데?
두 분이 더 계시다는데요? 어디 계세요? 물어봐.
어디 계세요?
크게 큰 소리로. 어디 계세요? 어디요?
어디요?
이 안에.
아니,
잠깐만.
어디요?
안 해요.
어디요?
지금 청소하고 계신데. 아이고. <laughs>
청소하고 계시대. 찾아봐. 꺼꺼. 꺼꺼 꺼꺼. 아저씨 불러.
아저씨!
어디 계세요?
어, 이거 화장실인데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